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광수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드릴 종목 바로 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자, 차트 보시면 이 주성 엔지니어링이 시초부터 강력한 흐름을 보이면서 지금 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과연 현 시점에서 이 주성 엔지니어링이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어떻게 더 상승할 수 있을지 하나하나 체크해드리면서 브리핑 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 이 주성 엔지니어링이 박스권을 형성한 이후에 뭐 했습니까, 여러분들? 등락을 반복하면서 물량 소화해주는 기간이 나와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물량 소화 이후에 박스권 상단 구간을 돌파하면 뭐가 나온다? 강력한 시세가 나와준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국내 증시를 비롯해서 이제 글로벌 증시까지 핵심 키워드가 뭡니까? 바로 이 에이아이 반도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엔비디아를 필두로 이제 전 세계 에이아이 반도체 기업들이 굉장히 강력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자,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이 반도체 업황이 전체적으로 개선이 되고 있고요. 반도체 섹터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개인 투자자분들의 집, 뭐냐, 관심도가 집중이 되고 있기 때문에 확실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뭐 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강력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반도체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자, 보시면 반도체 수출 회복세 완연하다. 넉 달째 증가를 하고 있고요. 삼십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삼십구 점 일 퍼센트의 증가율을 기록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어떤 종목을 대응하던 간에 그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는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저희 무료 정보방 보시면 이 주성 엔지니어링에 대한 핵심 정보뿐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시장을 대응하실 때 꼭 알고 계셔야 하는 정보들 놓치지 않고 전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정보들 받아보면서 내가 시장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무료 정보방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정보방 입장해 주시는 방법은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을 위해서 이 주성 엔지니어링 주봉 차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가 차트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뭡니까? 바로 이 종목의 맥점은 어디인지, 내가 어느 시점에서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지, 어느 시점에서는 내가 이제 종목 뭐냐 비중을 조금 덜어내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되거든요. 자, 그러한 부분을 하나씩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주성 엔지니어링의 맥점은 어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 매물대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보시면 매물대 구간 돌파하려고 하니까 돌파 못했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추세가 쭉 무너졌단 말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바닥권을 한번 다졌고 상승하려고 하다가 바닥권 다시 한번 다지고 상승하려고 하다가 바닥권을 다시 한번 다졌습니다. 즉 쌍 쓰리 바닥을 다지면서 계속해서 이제 상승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강력하게 마지막 바닥 다진 이후에 추세를 쭉 올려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시점이 뭐가 될 수 있다. 캔들로 보여드리면 이러한 캔들이 여러분들께서 매수 타점으로 볼 수 있는 매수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왜냐? 자, 고점 돌파하지 못한 이후에 바닥을 세 번이나 다졌고 그 이후에 강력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저항 구간인 이평선들을 모두 돌파한 이후에 오일선에 확실하게 지지 않겠다. 자, 이런 건 뭡니까, 여러분들? 주성 엔지니어링의 주가를 확실하게 끌어올리겠다라는 시그널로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분할로 접근하시면서 매수 타점으로 대응을 할 수 있고요. 쭉 끌고 가시다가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이 뭐냐 맥점 돌파 시도했는데 돌파 못했잖아요. 자, 그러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빠졌거든요. 그 이후에 계속해서 이제 이 저항 구간 돌파를 시도하기 위해서 이제 등락을 반복하다가 고점 한번 딱 쳐줬죠. 하지만 이 맥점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다시 한번 주가가 빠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러한 구간이 모두 어떤 구간이 될 수 있다. 자, 즉 대응 구간, 즉 차익 실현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자, 우리가 항상 너무 꼭대기까지 대응을 하기에는 사실상 어렵다. 우리가 어떤 종목을 대응하던 간에 가장 바닥에서 잡고 가장 고점에서 팔기는 사실상 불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추세를 보면서 어느 정도 시세가 분출해주고 추세를 이탈하는 모습이 나온다. 그때 뭐 해야 된다, 여러분들? 차익 실현 물량을 어느 정도 가져가야 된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평선 아래로 차트 완전히 밀어버리잖아요. 자, 사실 여러분들 이런 구간을 우리가 이제 파악을 할 수가 없습니다. 보통 세력들이 주가, 즉 물량 털기 한번 해줄 때 이평선 아래로 확 밀어버리거든요. 자, 우리가 그거를 파악할 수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사실상 그러한 부분까지 파악하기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안정적으로 어느 정도 추세 이탈했을 때 차익 실현 물량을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왜냐? 여기서 이평선 다 밀어버렸는데 여기서 밀리면 어디까지 밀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자, 여기 백이십일 선까지 밀릴 수 있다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이 오기 전에 차익 실현하시고 여기서 물량 털기 하니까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주가가 강력하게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경신해줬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다시 한번 이런 구간이 뭐가 될 수 있다? 두 번째 매수 구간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여기 좀 써드릴게요. 자, 이런 구간이 다시 한번 매수 타점으로 볼 수 있다. 자, 왜 매수 타점이에요? 자, 이평선 아래로 주가 쭉 밀었다가 한 번에 다시 올렸어요. 자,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어느 정도 물량을 털고 올렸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주봉상으로 이 오일선에 다시 한번 확실하게 지지를 해줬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으로 잡은 이후에 신고가까지 경신할 수 있다. 자, 이게 주봉이기 때문에 두 캔들만 봤으면 별로 상승이 안 나온 것처럼 볼 수 있지만 이 두 캔들만으로도 몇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그 이후의 움직임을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자, 여기 캔들 보이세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 주성 엔지니어링이 이평선 아래로 주가를 쭉 밀어버렸거든요. 자, 여기랑 똑같죠, 여러분들. 급등 나오기 패턴이랑 여기 일 번 패턴, 여기 이 번 패턴이에요, 여러분들. 자, 주가 쭉 밀어버렸어요. 그 다음에 바로 다음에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오일선 돌파하면서 지금 상승 추세 나오고 신고가 경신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매수 타점으로 볼 수 있는 구간이 어디다? 바로 제가 요거 위에 체크해드린 이 화살표, 즉 지금 나오고 있는 장대용봉 이전의 캔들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 타점으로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매수 타점 어디입니까? 자, 여기서 매수했다가 여기서 매도를 하고요. 두 번째 여기서 매수했다가 자, 여기서 매도해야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어딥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를 했다가 이제 추세 보면서 추세 이탈하지 않으면 뭐 하면 됩니까? 계속해서 쭉 들고 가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자, 이전에 물량 털고 주가 올렸을 때 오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시켰어요. 자, 근데 이전과 지금이랑 다른 상황이 뭡니까? 지금은 이 에이아이 반도체 때문에 이 반도체 섹터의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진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추세에서 이전의 시세보다 더욱더 강력한 추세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거든요. 자, 광수가 이 주성 엔지니어링 주가 십만 원 갈 때까지 여러분들한테 매일같이 브리핑 드리고 이제 계속해서 영상 촬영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광수랑 함께 주성 엔지니어링 목표가 십만 원까지 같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저희 무료 정보방으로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정보방 어떻게 입장하신다고요, 여러분들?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보다 빠르게 핵심 정보들이랑 실시간 전략들이 올라가는 곳이 저희 무료 정보방이기 때문에 무료 정보방에서 먼저 정보를 확인하시고 영상으로 확실하게 이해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주성 엔지니어링 방금 말씀드렸지만 계속해서 주가 십만 원 갈 때까지 영상 촬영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 꾸준히 시청을 해주시면 어느 시점에서 내가 차익 실현해야 되는지, 어느 시점에서는 내가 대응점 잡아가야 되는지 디테일한 부분 하나하나 전부 다 잡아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어떤 종목을 엉덩이 무겁게 쭉 끌고 가기 위해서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거 뭐다 여러분들? 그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들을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는 부분이겠죠. 저희 무료 정보방 보시면 이 주성 엔지니어링에 대한 핵심 정보뿐 아니라 반도체 섹터 그리고 시장에 대한 모든 부분 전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내가 이러한 부분들 받아보면서 시장 대응하고 싶다, 그리고 상승하는 종목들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정보방 입장해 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주성 엔지니어링 이제 매 차트를 보면서 어느 시점에서 시세 분출을 해줄 수 있는지, 현재 어떤 상황인 건지 하나하나 디테일한 부분 브리핑 드렸는데요. 오늘 브리핑 내용을 듣고 도움이 됐다, 좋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광수의 시그니처 댓글 있죠 여러분들? 광짱 두 글자 꼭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이제 댓글 하나하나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한테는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 좋아요도 앞으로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을 보시고 유익했다, 좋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도 두 글자 광짱 꼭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께서 제가 있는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제가 이 네 가지는 확실하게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확실한 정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을 보시면, 자, 장 시작 전에 전일자 이제 글로벌 증시 한번 체크를 해드리고요. 자, 시작 전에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정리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야 되는 핵심 정보들을 이렇게 올려드림으로써, 자, 오늘은 어떤 섹터에 집중이 될 수 있는지, 시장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장 시작부터 장이 마감할 때까지 핵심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확실한 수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제 제 카페 이제 수익 인증 올려주신 내용이거든요. 자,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일 년 동안 본 수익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일억이 넘는 수익이다. 보시면 칠월부터 수익이 나기 시작하여 십이월까지 약 이천만 원의 수익이 났다. 이렇게 수익 본 내용 전부 다 캡처해서 인증을 해주셨죠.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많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셨거든요. 자, 그만큼 뭐다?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최근에 가장 강력하게 시세 분출하고 있는 종목을 하나 보여드리자면, 자, 저희가 십일월 십육일 날 두산 로보틱스 종목을 추천드렸거든요. 자, 십육일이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이날입니다, 이날. 자, 이날부터 최고가 시점까지 쭉 주가를 끌고 왔으면 여러분들 몇 퍼센트 수익이에요?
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만큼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는 시장에서 강력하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선별해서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런 종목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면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제가 있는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와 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세 번째로 시장의 흐름을 저희가 전부 다 체크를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일일이 정보를 찾아보면서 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럴 필요가 없다. 왜냐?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 보시면 자, 국내 증시가 현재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어떤 섹터로 돈이 집중되고 있는지를 전부 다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러한 수고를 덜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장 대응에 대한 전략들을 저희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 보시면 자, 제약바이오가 최근에 엄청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저희가 텔레그램방에서 이 제약바이오가 언제부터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아래로 조금만 내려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구월 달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그룹주, 알테오젠, 에이치엘비들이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자, 반도체와 제약바이오는 원래 코스닥에 이차 전지가 없을 때의 챔피언들이다. 그들이 제자리를 찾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되고 있다? 현재 국내 증시에서 이 제약바이오 섹터들의 엄청난 강세를 볼 수 있죠. 자, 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로봇에 이어서 제약바이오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제약바이오 종목들을 지금부터 준비해서 수익을 보자라고 말씀드렸죠. 아래 보시면 본격적으로 로봇 먹거리 이후 준비를 했다. 이미 다음 먹거리도 전부 다 추천을 드렸다. 그게 바로 다음이다. 자, 미리 준비하는 투자가 어디서 가능하다? 바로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개인 투자자분들은 대부분 본업을 겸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의 돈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매일같이 찾아보기가 사실 쉽지 않거든요. 자, 그런 부분들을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대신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어떻게 할 수 있다? 확실한 정보, 확실한 수익, 시장 흐름에 대한 모든 것, 그리고 시장 대응에 대한 전략들을 모두 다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내가 이 모든 부분을 놓치지 않고 전부 다 받아보면서 시장 대응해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상승장 제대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텔레그램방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모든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시는 부분 중 하나가 혹시 저희 쪽에 문자 보내면 저희가 따로 연락드릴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문자 보내주신 번호로 절대 연락을 드리지 않으니까요. 그 부분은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혹시 아직까지 내가 구독, 좋아요 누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확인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도 많은 시청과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